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네이버 보시게 되면은 좀 주가에 큰 변동 없이 좀 비슷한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는 중인데요. 자, 최근에 네이버가 좀 호재가 될 만한 기사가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네이버, 카카오, NHN, 쿠팡 제치고 GPU 1만 장 사업 수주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1조 4천억 원 이제 규모의 첨단 GPU의 지금 조달 운영 사업자로 선정이 됐다는 겁니다. 바로 네이버, 카카오, NHN이. 자, 쿠팡은 신청을 했지만은 이제 떨어졌다라고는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네이버가 AI 업계에서 지금 어떤 위치냐? 바로 국내 대항마 육성에 좀 시작을 보이고 있는 바로 기업이 지금 네이버 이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업 운영 기간이 언제까지냐면은 지금 30년이에요. 2030년. 자, 그러면 최소 5년짜리 지금 운영하는 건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AI 산업 확대 기반 구축 기대로 지금 중장기 영향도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현재 네이버에 대해서 좀 움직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에 선물도 다 준비했으니까 자, 이 선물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저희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뉴스가 나온 다음에 잠깐 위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앉은 부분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눌림 구간이다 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잠시 일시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과 함께 이제 저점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제 상승 흐름을 지금 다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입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GPU 사업 수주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내려갈 수가 없어요. 곧 올라갈 거고 그 고점을 이제 때리면서 이제 매도를 해서 이제 차익 실현을 토대로 다시 한번 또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그때 또 저점 매수를 해서 좀 움직이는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가 스테이블 코인하고도 좀 연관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AI 섹터에서 조금 더 강하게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GPU. 자, 이 조달로 인해서 지금 AI가 더 각광받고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조정이 지금 좀 일어날 수 있지만은 조금 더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상승 또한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자, 이 뉴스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뭐냐? 자, 여러분, 네이버는 웃고 카카오는 울까? 자, 2분기 실적 주목이란 기사가 있습니다. 자, 지금 네이버가 실적 발표 일정이 지금 8월 8일로 예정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미 2분기 매출이 벌써 11.3% 상승 전망을 보이고 있고, 지금 증권사에서도 이미 컨센서스를 좀 상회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주가도 2분기 실적도 지금 좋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8월 8일 날 자, 실적 발표가 나오면은 당연히 지금보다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이 내용이 이 기사의 2분기 실적 내용이 이제 발표가 되면은 이후 주가를 좀 강하게 끌어올릴 만한 모멘텀으로 이제 작용을 할 건데, 지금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8월 8일 이날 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단기적인 상승이 만약에 보인다면은 그때 잠깐 매도를 하고, 그리고 또 내려갔을 때 이제 저점 매수를 하면서 좀 이제 그 8월 8일을 좀 대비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거래량을 보게 될 텐데요. 아, 거래량 좀 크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때요? 외국인이 매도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그냥 차익 실현을 보기 위한 구간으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가 지금 근데 보시면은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올라갈수록. 자, 이 부분 저희가 좀 주목해야 되는데, 자, 기관에서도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어요? 조금씩 이제 매수를 다시 천천히 보이고 있죠. 그 말은 뭐다? 이제 슬슬 다시 반등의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상승 기류 아까 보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 준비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라도 지금이라도 제가 말한 지금 잠시 올라가면 차익 실현을 보고 내려가면은 저점 매수를 하라, 이런 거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이라도 계속 조금씩 움직여야 돼요. 자, 오늘 내일 미루다가 결국 제대로 된 타점 못 잡고 여러분들 손해만 보게 돼요. 자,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꼭 제대로 된 지금 타점 잡아야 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자, 이런 거 알려주길 바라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좀 알고 싶다, 이런 거 공유받고 싶다, 뭐 적절한 타점이나 그런 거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위에 보시면은 자, 번호 보이시죠? 여기다가 추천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은 제가 이런 것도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손해보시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네이버 이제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GPU 사업 수주 이후 단기 상승을 잠깐 보였는데 지금 눌림목 조정 구간에 진입했다. 그리고 곧 발표될 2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 그렇기 때문에 주가 반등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외국인 매도는 지금 차익 실현 성격으로 보이고 기관도 지금 저가 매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자, 지금은 저희가 단기 매도와 조정 이후 추가 매수를 통한 좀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매수와 매도가 좀 팽팽하게 움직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게 될 텐데, 자, 매도와 매수 좀 번갈아서 좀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좀 어려워하고 헷갈리실 거 저 잘 알고 있어요. 왜냐? 저도 이런 거 많이 봤으니까. 사람들이 이런 거 많이 물어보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거 언제 어떻게 대응할지도 감이 좀 안 잡힐 텐데, 자, 그렇기에 이런 거 제가 좀 확실하게 좀 잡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저는 이런 거 맨날 체크하고 있고 항상 이런 자료 같은 것들 업데이트를 좀 하고 있어서, 자, 놓치면 안 되는 필수적인 정보와 이제 네이버에 대한 이제 대응 전략 이런 거, 그리고 방향성까지 모두 명확하게 좀 여러분들한테 제시하고 또 공유 드릴 거예요. 필요한 자료들 있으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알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자, 위에 번호 보면 번호 보이시죠? 그 번호로 단 두 글자 추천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 정보, 대응 전략 이런 거 제시 다 공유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추천 남겨주시면 되고, 아니면 밑에 있는 자, 설문지에다가 작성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네이버 관련돼서 이제 이슈나 그런 거 생기면은 바로 영상 찍어서 좀 알려드리고요. 뭐 다뤄줬으면 하는 종목 있으시면은 제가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 참고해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는 현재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오늘 말한 AI 섹터 또한 주목을 받고 있기에 앞으로도 좀 계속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 좀 잘 아셔야 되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선물 있잖아요. 제가 이런 거 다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제가 준비한 거 보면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를 공개합니다. 쉽게 말해서 로봇 관련주인데요. 엔비디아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하락 매집을 진행 후에 지금 추가 매집을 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상승 시 200% 상승 예상이라고 말씀드리지만 사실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거거든요. 이게 매집을 오래 했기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분명하게 체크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거래량도 보시면 알겠지만 내려올 때도 잔파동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이 정도 거래량이 적게 나왔죠. 근데 바닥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지금 돌리고 있다. 즉 이 구간에 있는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장악하면서 들어왔고 지금 구간에서 마지막 흔들기 구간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곧 상승 탄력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죠. 꼭 체크해 보시고 지금 못 잡으면 나중에 정말 후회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이번에 얘를 보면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3배가 올랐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누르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줘요. 올리면서 매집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시키면서 또 매집하고 공격형 매집과 하락형 매집 두 번이 진행이 됐고 여기서 앞에 구간 잡아줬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뭐다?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자, 애초에 물량을 여기서 던진 거였으면 여기까지 절대 안 올라간다고요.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여기서부터는 또 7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보세요. 자, 얘도 똑같죠. 공격형 매집 이후에 하락형 매집 똑같이 보여주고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전고점 구간에서 이제 물량을 장악해 주면서 자, 이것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주가가 강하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발 미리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 위에 있는 번호로 이제 추천이라고 남겨주시면 공유 드릴 거고, 이게 말씀드린 엔비디아 로봇 관련이란 말입니다. 자, 제가 지금 감히 예언하자면 로봇 관련 주가 5배에서 6배 폭등 나오는 종목들이 이제 곧 등장할 거예요. 지금 잡아가셔야 합니다. 나중에 잡아가시면 이제 좀 늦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추천이라고 남겨주시면 공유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